예, 안녕하세요. 무도인 귀촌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기 동네에 할리칸이라고 할리 우리 그 정비하시는 우리 사장님하고 예, 친구분, 네, 하고 우연찮게 이제 뭐 코다리찜을 열심히 맛나게 먹다가 어, 이런저런 얘기 끝에 우리 그 저 멸치똥을 가리다가 또 이래 시상에 떠올라 가지고 어, 적으셨는 자작시를 한번 그 낭송해 주신다고 해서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대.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사장님도 인사 한번
예,
멸치똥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친구.
네.
제목, 커피와 멸치똥. 아침 햇살이 눈부신 날, 아내와 난 옥상 테이블 위에 멸치 대가리 펼치고 말똥말똥 멸치똥만 찾아서 골라낸다. 가끔 커피잔에 입술을 대고 또 멸치똥 찾아서 두 눈을 굴린다. 그렇게 멸치똥과 멸치 대가리는 분리되어 각자의 길로 간다. 아내와 난 오만 잡소리에 시시껄렁한 논과 가끔 허리다리 움직이며 아이고 지려라 하며 자세를 고치고 가끔 커피잔에 입술을 대고 또 멸치똥 찾아서 두 눈을 굴린다. 아침 햇살이 따가워 그늘로 간다. 눈도 손가락도 피곤타. 실컷 하고 골라낸 건데 다시 보니 또 멸치똥이 나오네. 이놈의 멸치똥 끝도 없네. 아내는 여치, 나는 똥배짱이. 가끔 커피잔에 입술을 대고 또 멸치똥 찾아서 두 눈을 굴린다.
어, 박수.
이건 뭐 산문시라 그래야 되나?